안녕하세요. 스스로 다른 유튜버와는 다른 영상 스타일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왓칭잼입니다. 여러분은 엔터테인먼트를 표방하는 북미 프로레슬링을 볼 때 어떤 면에서 재미를 느끼시나요? 스포츠 엔터테인먼트라는 문화에서만 볼 수 있는 스토리 각본과 세그먼트, 스포츠 드라마를 연상케 하는 경기, 시네마틱 매치와 독특한 기믹의 레슬러에서 재미를 느낄 수 있죠. 그 중에서도 남성 팬들의 지지를 받는 아리따운 디바들은 존재만으로도 우리를 즐겁게 합니다. 비주얼을 내세우는 여성 레슬러들은 운동선수와 거리가 멀지만 어쨌든 인기와 유명세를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2000년대에는 플레이보이 커버에 등장하거나 연예인과 똑같은 대우를 받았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전문 모델 뺨칠 정도로 아름다웠던 레전드 여성 레슬러들에 대하여 다뤄보겠습니다. 처음 다뤄볼 비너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섹시하셨던 세이블 언니? 다른 디바들은 섹시함과 동시에 다른 특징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세이블은 처음부터 끝까지 섹시했습니다. 외모만 봐도 뇌쇄적이고 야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뭔가 남자들을 유혹하고 사로잡는 악녀 같은 이미지도 있는 것 같습니다. 비주얼과 몸매 모두 훌륭해서 1999년 4월에는 플레이보이 커버에 실리기도 했고 플레이보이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매거진 중 하나로 기록됐습니다. 1996년부터 WWF에서 활동한 그녀, 섹시미가 넘치는 그녀답게 WWF가 자극적인 장면이 넘쳐났던 애티튜드 시대를 시작할 때부터 본격적으로 활약을 보입니다. 루나 버숑과 재클린 같은 디바들과 대립하면서 이브닝 가운 매치를 치르거나 비키니 콘테스트에 참가하는 등 신체 노출이 상당한 장면들을 만들었습니다. 세이블의 노출 장면들을 보면 대체 불가의 섹시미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당시 WWE의 방향성에 맞는 퍼포먼스를 보였기에 상당한 인기를 얻었죠. 세이블은 인기에 힘입어 1998년 11월에 WWF Women's 챔피언에 등극했고 이는 세이블의 경력 중에서 유일한 타이틀 기록이기도 합니다. 6개월간의 장기 집권을 보이며 여성 디비전의 탑으로 군림합니다. 플레이보이를 찍었던 것도 이때였죠. 다만 백스테이지에서는 평가가 좋지 않았고 WWF와 안 좋은 식으로 결별합니다. 그 후 몇 년 동안 다른 활동을 하다가 2003년 스맥다운에 돌아온 그녀. 당시 나이는 만 35세로 다른 디바들과 비교하면 많은 나이였지만 여전히 섹시한 외모와 몸매를 자랑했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드니까 더 농염해 보였죠. Ruthless Aggression 시대도 자극적인 장면이 많이 나온 편이었고 세이블은 다시 컴백해서도 신체 노출 및 선정적인 세그먼트 연기를 마다하지 않았죠. 이때는 몸에 달라붙고 앞부분이 트여있는 옷을 입었고 잭 고엔을 유혹하거나 비키니 콘테스트에 참여하고 심지어 가슴 노출 장면도 3번이나 연출됐습니다. 노출 빈도로 따지면 애티튜드 시대 못지않았죠.
그리고 악녀 같은 외모에 걸맞게 섹시한 악역으로 활동하며 스맥다운의 메인 디바를 맡았습니다. 빈스 맥맨의 비서 역할을 하며 여우같이 얄미운 역할도 했죠. 컴백했을 때도 1년간의 활동만 한 뒤 다시 떠났지만 그녀가 보여준 섹시미는 대체할 디바를 못 찾는 수준이었습니다. 역대 디바들 중에서 대놓고 성적 매력을 내세운 디바들이야 많지만 외모와 단순한 연기만으로 보여지는 섹시미로 따지면 세이블이 1인자였습니다. 한마디로 야한 매력으로는 세이블만한 디바가 없었습니다. 과감한 신체 노출, 글래머러스한 몸매, 섹시한 기믹, 농염한 외모, 모든 요소가 섹시한 디바였습니다. 가장 독보적인 섹시함을 가지고 있었기에 한번 보면 잊을 수 없었던 세이블. 독보적인 매력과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건 그만큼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기에 다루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섹시하면서도 미소가 예뻤던 켈리 켈리. 2006년에 데뷔해서 2012년까지 활동했으며 어떻게 보면 세이블보다도 더 연예인에 가까웠던 디바였습니다. 프로레슬링 데뷔 전부터 모델로 활동했으며 현재도 연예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2006년 WWE의 브랜드 ECW에 데뷔한 켈리 켈리. 당시 만 19세의 어린 나이였음에도 성적 매력을 어필하며 에로틱한 세그먼트를 선보였습니다. 법적으로는 성인이었지만 법률상 술을 마실 수 있는 나이가 안 됐음에도 노골적인 섹시함을 어필했죠. 이것도 나름대로 대단한 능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켈리 켈리가 ECW에서 선보인 스트립 퍼포먼스를 보면 거의 성인 방송 수준의 노출을 했습니다. 다른 디바들과 3인조 팀인 익스트림 익스포제를 결성했을 때도 신체 노출을 마다하지 않았죠. 아주 젊은 나이임에도 베테랑 디바 못지않은 섹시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WWE가 PG 등급이 된 후에는 당연히 섹시한 퍼포먼스는 사라졌지만 등급에 알맞는 섹시함을 어필했습니다. 챔피언 타이틀은 WWE Divas 챔피언 1회 정도이지만 2010년대 초반까지 활동한 디바들 중에서 비주얼이 가장 뛰어났기 때문에 팬들의 기억에 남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다른 레전드 디바들은 놔두고 왜 켈리 켈리를 선정했냐고 불만을 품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미즈의 와이프인 마리즈도 예뻤고 미로의 와이프인 나나도 예뻤고 언더테이커의 와이프인 미셸 맥쿨도 예뻤지만 대중들이 흔히 생각하는 미모의 기준에 켈리 켈리가 좀 더 가까워 보여서 선정했습니다. 무엇보다 미소가 예쁘기에 켈리 켈리의 미모는 더욱 기억될 수 있었습니다. 켈리 켈리가 신인 시절이었을 때는 하이틴 스타 같이 귀여운 느낌도 있었고 경기력은 그다지였지만 미모 하나로 2010년대 초반까지 주목받으며 활동했기에 다른 레전드 디바들과 함께 켈리 켈리를 언급해봅니다. 전설적인 여성 프로레슬러이자 WWE 역사상 최고의 디바인 트리시 스트라터스. 통산 7회 WWE Women's 챔피언이자 후에 데뷔하는 후배들에게 영감을 준 단체를 책임지는 디바의 정석이자 기준 같은 인물입니다. 2021년에는 WWE가 선정한 가장 위대한 여성 프로레슬러 50인 중 1위에 선정됐으며 2000년대에 활동했던 디바 중 가장 두드러진 활동을 보인 선수입니다.
본래 캐나다 출신으로 모델 활동을 하다 1999년에 계약을 맺고 2000년도에 WWF에 데뷔합니다. 원래는 남성 태그팀의 매니저나 발 비너스의 매니저를 맡다가 6월이 돼서야 공식 데뷔전을 갖습니다. 아직 준비 단계였지만 매니저를 할 때부터 섹시한 비주얼이 있었기 때문에 팬들의 기억에는 확실히 남았죠. 그리고 데뷔한 지 오래되지 않은 2001년부터 빈스 맥맨과 같이 다니며 스토리 각본을 수행하거나 디바 디비전의 중심으로 활동합니다. 왜 이렇게 빨리 주목받았는지는 그녀의 비주얼을 보면 납득이 갑니다. 기본적으로 섹시하고 고혹적이었으며 glamorous한 몸매와 매력적인 금발, 선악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연기력까지 갖췄기 때문에 엔터테이너를 좋아하는 WWE에서 뜨지 않을 수가 없었죠. 그녀는 애티튜드 시대를 거치며 Ruthless Aggression 시대까지 활동했고 계속해서 메인 디바로 활동합니다. 이 시기 동안 참으로 많은 어필을 했습니다. 엮인 남자들과의 키스신, 유혹신, 노출신, 말이 경기지 이벤트나 다름없는 브라 and 팬티 매치를 치르는 등 자신의 매력 포인트를 마음껏 어필했습니다. 섹시한 디바의 정석이자 여성적인 매력과 성적 매력을 모두 갖고 있었기에 한결같은 인기를 얻었죠. 왠지 엮인 남자가 많았던 것도 워낙 매력이 넘치고 미모가 상당했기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빈스 맥맨, 제프 하디, 더락, 버버레이 더들리, 크리스 제리코, 크리스찬, 칼리토 등 아주 많은 남자가 트리시를 거쳐갔습니다. 애초에 트리시 같은 미녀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많은 남자와 something이 있게 할 순 없었죠. 그녀는 WWE 쇼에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각종 화보도 찍었고 그녀가 찍은 사진들은 아직까지도 남자들의 눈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뇌쇄적인 섹시함은 세이블, 정석적인 섹시함은 트리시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역을 할 때는 캐릭터가 청순하게 느껴졌고 악역을 할 때는 제대로 악녀 포스가 느껴졌죠. 무슨 역할을 맡든 잘 소화하고 스토리라인에서 누구와 엮이든 존재감을 잃지 않고 각본을 훌륭히 소화했기에 2000년대의 디바 중에서 가장 뚜렷한 활동을 한 디바로 남았습니다. 이 영상의 제목처럼 대체불가의 독보적인 매력이 느껴지는 타고난 재능이나 다름없는 그녀의 미모도 한몫했죠. 그녀는 현재 중년이지만 그 미모는 여전합니다. 그리고 프로레슬러 시절 쌓은 엔터테이너적인 능력 덕분에 연예인으로 활동하고 있죠. 그녀가 풀타임으로 활동한 기간은 6년이었지만 짧고 굵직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6년 동안 자신의 엔터테이너적인 기질과 매력을 마음껏 뽐냈고 단순히 예쁜 게 아닌 독보적인 캐릭터와 매력이 있었기에 아직까지도 팬들의 기억에 남습니다. 엔터테이너적인 능력이 뛰어났기에 최고의 커리어를 보냈지만 이 영상의 주제에 맞게 최고의 미녀 디바이기에 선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6년 동안 정말 무슨 역할을 하든 어떤 남자와 같이 있든 예뻤던 트리시 스트라터스, 그녀의 미모는 계속 유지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00년대에 활발히 활동했던 디바라면 스테이시 키블러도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녀는 180cm에 육박하는 큰 키에 늘씬한 몸매를 갖고 있었고 다른 디바들만큼 글래머한 몸매는 아니지만 힙라인과 길쭉한 다리로 어필하던 디바였습니다. 동시대에 활동한 레전드 디바들 중에서는 경기력은 가장 떨어졌고 가장 연예인에 가까운 레슬러였죠. 그렇기에 WWE에서 레전드로 남을 수 있었습니다. 일단 챔피언 타이틀 기록은 없고 항상 메인 디바였던 것은 아니었지만 비주얼 하나만큼은 특출났기에 확실히 디바들 중에서는 큰 인기를 얻고 돋보이는 활동을 했습니다. 10대 후반부터 약간의 모델 활동과 풋볼리그 치어리더를 했던 그녀는 1999년 WCW의 댄스팀이었던 나이트로 걸스의 멤버로 데뷔합니다. 그 후에는 미스 행콕이라는 비서 컨셉의 디바로 활동했으며 이때부터 길쭉한 다리와 섹시한 댄스로 주목받습니다. 그 후 인베이전 각본으로 WWE로 데뷔, 여기서도 여전히 2단 로프를 섹시하게 넘어가는 퍼포먼스를 보였고 예전에도 어필했던 매력을 내세우며 메인 디바로 활동합니다. 먼저 언급했듯이 프로레슬러로서의 기량은 떨어졌기에 브라 앤 팬티 매치나 란제리 매치 등 catfight에 가까운 경기를 많이 치렀습니다. 그리고 빈스 맥맨의 어시스턴트 역할을 맡거나 더들리 보이즈, 테스트, 스캇 스타이너 같은 남성 레슬러들과 같이 다니기도 합니다. 2002년 하반기부터는 처음으로 선역으로 활동했는데요. 이 시기에 스테이시를 본 팬들이라면 선역이 익숙할 수도 있지만 원래는 악역 레슬러로 커리어를 보냈습니다. 악역을 할 땐 악녀 이미지가 강했죠. 2006년까지 디바들과 연합하고 대립하는 활동을 하다 은퇴합니다. 스테이시 키블러는 역대 레전드 디바들 중에서 가장 연예인 같은 레슬러였고 드라마틱한 세그먼트를 중요시했던 WWE의 방침에 맞게 역대 디바들 중에서 가장 자신의 외모를 어필하는 것을 주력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녀는 춤을 추거나 긴 다리가 드러나는 짧은 옷을 입거나 속옷을 노출하며 남성 팬들을 즐겁게 해줬고 청순하면서도 악녀 같은 매력이 느껴지는 외모로 어떤 위치에서 활동하든 존재감과 인기는 변함없었습니다. 애초에 처음 프로레슬링 단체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도 댄스팀 멤버였고 프로레슬러 활동 전후로 연예인 활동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엔터테이너적인 기질과 미모, 성적 매력을 어필하며 인기를 끌고 2000년대 최고의 디바로 기억될 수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몸매와 얼굴, 섹시한 세그먼트부터 악역 연기까지 전부 소화할 수 있는 연기력, 그리고 타고난 엔터테이너적인 기질을 갖고 있었던 그녀. 스테이시 키블러는 아이캔디 디바를 얘기할 때 빠질 수 없는 레슬러이자 여러 면에서 아름다웠던 여신 같은 존재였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비너스, 트리시 스트라터스와 더불어 정석적인 미녀 디바였던 토리 윌슨. 그녀도 먼저 언급했던 디바들처럼 엔터테이너적인 능력과 외모를 모두 다 갖췄고 몸매와 예쁜 얼굴 등 디바로서 어필할 수 있는 건 다 갖췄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기억에 남는 디바였습니다.
토리 윌슨도 WCW에서 처음 커리어를 시작했고 주로 남성 레슬러들과 같이 다니며 활동했습니다. 2001년에 WWE에서 악역으로 처음 활동을 시작했고 그 후 몇 년 동안은 선역과 악역을 번갈아가면서 맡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했던 디바들처럼 선역과 악역을 다 잘 맡았고 선역을 할 때는 청순한 매력이 돋보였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다른 디바들과 비교해서 여성스럽고 청순해 보였으며 무엇보다 웬만한 연예인 뺨칠 정도로 예뻤기 때문에 그녀의 비주얼은 WWE에서는 타고난 재능이나 다름없었죠. 토리 윌슨이 활동할 때는 경기력보다는 비주얼을 내세우는 디바들의 빈도가 아주 높았기에 그녀도 경기보다는 세그먼트나 이벤트성 경기로 어필할 때가 잦았습니다. 그래서 친구인 스테이시 키블러처럼 타이틀 기록이 한 번도 없습니다. 대신 당시 디바들이 쇼에 나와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고 비주얼 하나는 특출났기에 상관없었죠. 그녀가 스토리 각본에서 가장 활약했을 때는 2002년부터 2003년까지 스맥다운 소속이었을 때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선역이었고 다른 악역 디바들과 대립하며 메인 디바로 활약했습니다. 2003년 5월엔 플레이보이 커버에 나오기도 했죠. 그 전에 2002년 말부터 2003년 초까지 던마리와 함께 역대 최악의 막장 각본인 의부선마와 의붓딸 간의 대립을 펼쳤습니다. 토리 윌슨은 실제 자신의 아버지가 각본상 던 마리와 결혼한 뒤 각본상 사망한다는 막장 스토리에 참여해 연기를 했고 막장 중 막장이긴 했지만 어쨌든 확실히 스토리가 있는 각본을 잘 소화했기에 연기력은 증명했습니다. 토리 윌슨이 자신의 매력을 어필했을 때는 2003년에 세이블과 대립했을 때였죠. 이때는 비키니 콘테스트에 두 번이나 참여해서 애티튜드 수준의 수위를 보여줬습니다. 토리 윌슨은 선역일 때 청순미가 있었는데 그 순간에는 누구보다도 섹시해 보였죠. 토리 윌슨은 청순하면서도 악역일 땐 얄밉지만 섹시하고 선역일 때도 신체 노출과 매력 어필을 마다하지 않으며 WWE 디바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2000년대 초중반쯤에는 다른 디바들과 비교했을 때 아주 젊은 나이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미소가 아름다웠기에 성숙미도 느껴졌고 이는 40대 중반이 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각종 미디어 속에 나오는 아름다운 여자 연예인들을 볼 때 여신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토리 윌슨은 이 영상에서 나온 디바들 중에서 가장 여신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성격도 매우 착하다고 하니 더더욱 그래 보입니다. WWE가 중요시했던 디바의 모습에 가장 가깝고 어필할 수 있었던 것 모두 어필했던 그녀. 토리 윌슨의 청순한 모습과 섹시미, 아름다운 미소는 아직도 팬들의 기억에 남습니다. 스포츠 엔터테인먼트라는 문화 속에서 넘치는 매력으로 항상 존재감을 보여줬던 토리 윌슨은 이 영상의 마지막 디바로 선정했습니다. 아름다웠던 5명의 디바를 선정하며 느낀 것이 있습니다. 단순히 예쁜 것과 아름답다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언급한 디바들은 예쁘기도 했지만 각자 다른 여성들과 구분될 수 있는 특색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특색이 있었기에 팬들의 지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니 추억이 느껴지기도 하고 과거의 WWE와 오늘날의 여성 디비전은 확실히 달랐다는 것을 느낍니다. 성적인 세그먼트를 말하는 게 아니라 확실히 지금은 경기력이 좋은 디바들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지금도 비주얼을 주로 어필하는 디바들이 있죠.
옛날에는 아리따운 디바들을 보던 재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리따운 낭자들이 있어도 WWE가 활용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스포츠 엔터테인먼트라는 문화 속에서 자신의 매력을 마음껏 어필할 수 있는 디바들이 등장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언급된 디바들의 직속 후배라고 부를 수 있는 여성 레슬러들이 활약하는 모습을 빨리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왓칭잼이었습니다.